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우간다에서 사역하는 이헌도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20장 1절에서부터 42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결정하기라는 제목으로 잠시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새길 말씀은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하니라. 사무엘상 20장 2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함께와 헤어짐의 공존 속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영원하면 좋겠지만 언젠가는 헤어짐을 경험해야만 합니다. 또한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현재의 상황들과 영원히 함께하고 싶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찾아오는 헤어짐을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을 마주하면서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사울은 다윗을 신하와 사위로 삼을 만큼 사랑하고 신뢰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을 향한 사울의 마음이 질투와 분노로 덮이게 되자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합니다. 이런 비극 속에서도 다윗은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분리할 수 없을 정도로 사랑하고 아끼는 사이가 다윗과 요나단의 관계입니다. 그러나 이제 다윗은 결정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과격해지는 그 사울의 광기 때문에 함께 해야 할지 헤어져야 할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어떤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이 모든 것이 여호와의 뜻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기로 다윗과 요나단은 약속합니다. 중요한 선택의 기로 앞에서 앞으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여호와께서 이루시는 것이기 때문에 순종하겠다는 믿음의 결단 또한 있었습니다. 함께 해야 할지 그리고 헤어져야 할지와 같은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나의 감정과 나의 경험으로 결정하는 실수를 하곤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결정하지 않는다면 후회와 한숨만 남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순간순간 하나님의 뜻을 묻고 결정하는 것이 인생의 지혜입니다.
우리 함께 세 가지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에 순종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 둘째는 가족의 일을 결정할 때 가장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게 하소서. 세 번째는 사소한 것 하나까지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이 성도의 인생입니다. 혹시 사소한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 구하기를 잊지는 않았습니까? 그 사소한 일은 무엇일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모든 시간에 모든 순간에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의지 가운데서 여러분의 인생에 더 멋지고 아름다운 행복한 일들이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